나이스!
나이스.
야, 첫수 나옵니다. 오늘 낚싯대 부러지나요, 오늘? 나이스! 어우. <laughs> 야, 애들 힘 봐. 야, 수영 잘하네.
어, 마음 급해진다. 빨리 낚시하고 싶다.
자, 일단 첫. 안녕하십니까. 세븐피싱의 세븐입니다.
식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출조한 곳은 포천에 위치한 가산낚시터로 찾아왔습니다.
포천에 위치한 가산낚시터는 어, 육만 평의 좀 대형 저수지입니다. 저도 오늘 처음 와봤는데 어, 저수지가 매우 큰데 어, 주위에 둘레길도 있고 풍경도 좋고 특히나 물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오자마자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자, 가산낚시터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저도 처음 와봐서 지금 사장님께 잠깐 메모를 했는데 어, 수면적은 대략 육만 평 정도 되고요. 좌대는 일곱 동, 사 인 일곱 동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인 방가로 스물두 동, 이 인 방가로 이십 동, 장교시설 지금 저희 쪽에 보이진 않는데 어, 장교시설이 일자로 저기 한 이백 미터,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석이 한 백구십 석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와, 백구십 석이요?
예.
와.
자, 지금 그리고 또 오늘 또 고타님께서 같이 출조해 주셨는데 지금 고타님이 계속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한 마리 잡고 오프닝을 시작하긴 했는데 어, 이곳 낚시터가 초저녁 낚시 그리고 새벽장, 아침장이 좋다고 하니까 자, 오늘 시간대 공략으로 지금부터 급한 마음을 빨리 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용할 미끼는 제가 계속 주력으로 사용하는 향붕어를 대상으로 한 향삼이삼입니다. 어, 이곳 어종이 거의 한 백 퍼센트, 한 구십구 퍼센트, 예, 뭐 향어랑 잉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거의 구십구 퍼센트 향붕어만 방류하는 곳이어서 오늘 향붕어 대상으로 향삼이삼을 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쿠아텍 세 컵, 그리고 찐버거 이, 자, 한 컵을 넣어서 자, 골고루 잘 섞어 주신 다음 물 세 컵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요즘에는 수온이 좀 많이 따뜻해져서 많이 숙성 안 시켜도 됩니다. 대략 한 오 분 정도만 식혀도 충분히 물을 잘 흡수하니까 오 분 정도 후에 찐버거 한 컵을 넣어서 코팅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 분 정도 시간이 흘러서 어분이 물을 충분하게 흡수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찐버거를 자, 정량으로 깎아서 자, 한 컵을 넣고 최대한 뭉개지지 않도록 알갱이를 살린다는 느낌으로 잘 섞어줍니다. 자, 향붕어는 쪼아먹는 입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중국 붕어 대상으로 한 일반 삼이삼보다는 그래서 제가 찐버거 투를 한 컵을 먼저 넣어놓고 숙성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되면 밥이 좀 견딜 수 있고 약간 쫀득쫀득한 어, 그런 미끼가 되는데, 자, 요 미끼가 향붕어 대상으로 제가 사용했을 때 어, 끝까지 심이 남고 잘 먹는 것 같아서 요즘 계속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계속 입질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얼른 지금 이 밥으로 오늘 향붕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세 시경 도착해서 뭐 데피고 지금 찌맞추고 했는데 어, 그때 당시에 바람이 좀 많이 불고 대류가 굉장히 심해서 거의 낚시 불가여서 오늘 조금 늦게 스타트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바람도 뭐 조금 잦이기는 했지만 대류가 굉장히 심해서 어, 글쎄요, 지금 상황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네요. 저도 지금 들어가면은 꼼지락꼼지락 됩니다. 이 상황을 조금 극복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대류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일단 캐스팅을 하면은 벌써 옆으로 가 있어요, 찌가.
<laughs> 자, 미끼 개고 쳤습니다. 역시 이곳도 향붕어터답게 씨알이 아주 준수하네요.
오, 야, 사이즈 좋다. 자, 지금 이 뜰채를 보시면은 어, 물이 정말 맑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깊이 이렇게 넣어봐도 뜰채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곳 가산 낚시터가 물이 정말 맑습니다. 그래서 고기 힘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와, 사이즈 봐.
으따. 사이즈 와, 기가 막히다. 나이스.
우와.
<laughs>
이거 한 대 무조건 저거 안 나와요? 돌덩어리, 돌덩어리. 자, 여러분 고기 보이세요? 지금 우와, 우와, 이 맛으로 포천오지.
야, 진짜 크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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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난 아니야.
우와.
이거, 야, 이거 육자야, 육자, 육자.
자, 잠시만, 잠시만. 야, 이 가산붕어 이거 괴물이야.
야, 아, 이거, 야, 이거 잉어 아니야?
조스지게, 엄마 빨래판.
이야,
자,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야, 이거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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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돼, 안돼, 놓치지 마.
어, 뜰채, 뜰채.
놓치면, 놓치면 때릴 거야. 오, 오. 자, 여러분, 자, 이, <laughs> 자, 가산 낚시터의 향붕어입니다.
야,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이 정도면은 지금 뭐 길이면에서 지금 빵면에서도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야,
와, 이 맛으로 진짜 이런 데 오는 거야.
야, 한 요 정도까지 오네. 이게 이십.
사십 안 돼?
어, 사십 안 된다.
우와.
후.
자, 제가 지금 천안에서 이 멀리서 이 포천 가산 낚시터까지 왔는데 이 고기 한 방에 지금 이 스트레스가 싹 가셨어요. 차밀려면서 왔는데 한 방에 싹 가셨습니다. 와.
야, 근데 진짜 크다. 와.
자, 저희 하루 저희 회원이신데 하루 먼저 들어오셔가지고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지금 랜딩을 계속 하고 계시는데 한번 전화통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식스님.
네, 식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어제 들어오셨던데 어제 조황이 어땠어요?
네네네. 어제 낮에는 뭐 그냥 뜨문뜨문 나왔었어요. 저녁 먹고서 여덟 시서부터 그냥 따박따박 한 1시간, 한 두 시간 나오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네 시까지 어제 대류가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타이밍을 잘못 봐서 헛방이 많았어요.
그럼 대략 한 저녁 여덟 시부터 뭐 아침까지 계속 꾸준히 이어진다는 거죠?
네네네. 네네, 네 시 넘었, 예, 그 정도 돼요.
네, 오늘 손맛 많이 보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네, 수고하세요.
네.
자, 이제 저녁 먹고 와서 방금 전에 세븐피싱 카페 회원이신 수지킴님과 잠깐 어, 식스님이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어, 현재 시각이 지금 대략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으니까 여덟 시부터 뭐 꾸준하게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계속 집어하면서 오늘 밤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용할 장비 및 채비는요, 어, 이 점 팔 칸 쌍포고요. 자, 오른쪽 대, 오른쪽 대는 훈찌 육십 센티미터 삼 점 육오입니다. 자, 삼 점 육오고요. 원줄은 일 점 이호, 그리고 채비는 자, 스페셜 에디션 사관절 채비 이십칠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swivel을 쓸 건데, swivel 지금 최종 뽕돌은 L swivel을 이용해서 영오, 영오 그램을 쓰고 있고요. 위쪽에 L swivel 사짜리를 껴놔서 어, 이따가 저녁에 또 정보가 대류가 좀 많이 흐른다고 해서 이걸로 바꿔, 바꿔 끼도록 하고요. 자, 왼쪽 대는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고 찌 그람수는 사 점 공오입니다. 사 점 공오에 왼쪽은 사관절 채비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편대 최종 그람수는 영 점 팔이고요. L swivel 지금 일 그램짜리를 껴놨으니까 어, 이따가 저녁에 입질이 좀 까칠해지면 위로 올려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쓸 장비 및 채비입니다. 오늘은 낚싯대 이 점 구 칸 쌍포를 장착을 했고요. 찌는 칠십오 센티미터 훈찌 나노 삼 점 구 그램을 장착을 했습니다. 아래는 사관절 채비 이십일 밀리미터 swivel 외바늘에 영 점 칠 그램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왼쪽 대는 이 점 구 감 낚싯대에 백팔사 육십오 센티미터에 사 그램 찜을 장착을 했고요. 아래는 사관절 채비, 반대로 이거는 삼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삼십삼 밀리미터에 편대 영 점 팔 그램을 장착을 했습니다. 밥은 마찬가지로 세븐님과 같이 똑같이 향 삼이삼을 쓰고 있습니다. 차 경보음 울리는 것 같은데? 네. 올라왔다! 딴 데 보고 있어.
오, 안 돼! 아, 딴 데 보고 있다가.
빼꼼하고 오는군요.
아, 한눈 팔지 맙시다. <laughs> 아, 자, 엄청나게 큰 블루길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아, 붕어도 아니고, 아. 아.
자,
자, 저녁 먹고 첫수입니다. 아이고, 첫수가 좀 늦었네요. 야, 여기도 보통이 아니네. 자, 지금 저희 쪽 앉은 자대는 어, 지금 입질이 조금 간간히 들어오고 있는데, 아까 저기 건너편에 전화통화하신 수지키님 자대 쪽에는 지금 미나라고 하네요. 진짜 역시 낚시는 포인트가 그날 조황을 좌지우지하는 것 같습니다. 같은 낚시터라도 아우, 조황이 마, 많이 틀리네요. 야, 어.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요, 저. 아, 자.
<laughs>
아, 팀워크 좋았어요. 우와. 우와.
우와.
아, 제가 앉은 자리가 지금 바닥이 좀 많이 안 좋은데, 그래서 입질을 계속 못 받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이거 한 방에 스트레스가 확 가십니다, 지금. 우와. 오, 소리 봐. 야!
아이고, 잘 탔다.
와.
노!
다 와서 힘쓰네, 다 와서. 어쩐지 쉽게 끌려 나온다고 했어요.
<laughs> 야, 여기 애들 장난 아니다 진짜.
여기 붕어들이, 예, 호락호락하지가 않아.
야, 우와.
아, 빵 봐. 일단은 한 덩치 하고 들어가요.
야, 이, 아니,
아,
아니, 붕어들이 왜 이래 여기. 와.
일단은 한 덩치 하고 들어가.
<laughs> 나이스.
자,
이빠.
오,
이거 무조건 하나 빼야 되는 성향이에요.
야,
이거 하나 잡으면.
울음소리 진짜.
야, 어, 입질 하나는 진짜 시원시원하네.
자, 일단 혼자 못하니까 실제로 이런, 이럴 때는 이 인 일 조가 이게 필요해요.
어, 이거 팀전 해야 돼요, 이거.
예, 이건 팀전 해야 돼요.
예.
와, 조스야!
<laughs> 어, 아유, 고마워요.
자, 빠졌어요, 바늘.
<laughs> 아이고, 진짜 손맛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 찌맛도 진짜 좋아요. 예, 찌 올림이 시원시원하게 올라오네요. 케미를 끼고 있는데도 이걸로는 백수는 못할 것 같아. 하다가 지친다 이건.
나이스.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저 괜찮아요?
<laughs> 어 괜찮아요.
네.
어.
<laughs> 우와.
야, 기가 막히게 탔어.
우와. 제발 넘어갔다. 어. 어. <laughs> 어, 이번 거 진짜 찌 멋지게 올라왔어요.
<laughs> 어, 진짜 기가 막히게 탔어.
아, 잡았다, 씨.
나이스.
우와, 빵. 놀랍지도 않은데?
더 이상 이제 놀랍지도 않아.
아니야, 그래도 빵이. 가산낚시터는 일단은 고기들이 빵이, 어우, 정말 좋습니다. 와. 쥐야. 오, 씨.
Nice. Nice.
아. 어, 왼쪽 거요, 왼쪽 거. 어, 찍었다.
몸통.
나이스.
아싸, 몸통.
아, 좋다. 이야. 와, 난리 났다. 포텐 터졌다. 여기 올라오면은 몸 좀 만들고 와야겠어. 소리 좋다. 오, 오. 저희가 오늘 이 인 플레이가 좀 잘 되고 있어요, 오늘.
오케이, thank you.
이런 날이 또 있네요.
아, 내려놔도 돼요. 야야야야야. 와, 야, 이걸 컨트롤 어떻게 해 도대체. 오, <laughs> 야,
우후. 우.
와,
우와. 이거 향어 아니야? 향어에다가 지느러미 단 거 같은데.
야,
막 이거 들고 포즈, 이거는, 이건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야, 야,
이런 붕어들은. 와.
와, 아이고, 진짜 빵이 어마어마합니다. 어우, 오늘 손맛 아주 기가 막히게 보고 갑니다. 아이고, 제발 완장하네. 으짜.
자, 먼저 퇴근하세요.
아,
<laughs>
아,
자, 세븐도 여러분 이렇습니다.
아, 진짜 여기 애들은 아, 뭔가 어, 뭔가 컨트롤이 안 되네요. 어.
잘라, 빨리, 빨리, 빨리 자르고 줄매 빨리. <laughs>
<laughs> 아, 이건 퇴근각인데?
자, 이럴 때 고기 나올 때는 이렇게 엉켰을 때는, 트러블이 생겼을 때는 빨리 자르고 빨리 채비를 다시 매는 게 빨라요.
야,
저 정도면은 뭐 그냥 사망이죠, 사망.
이야, 이거는 그냥 진짜 사망입니다, 여러분. 아, 이걸 어떻게 둘 하나를 살릴 수가 없네요. 자, 지금 원줄이 둘 다 꼬여서 어쩔 수 없이 갈아야 되는데, 자, 식스님 준비된 남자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항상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야죠.
<laughs> 자, 이렇게 원줄 매놓으시면 참 편합니다. 예. 아이고.
채비 트러블이나 이제 채비가 터졌을 때 바로바로 교체를 해가지고선 바로 쓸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이게 뭐야? 줄다리기 하나? 으아! 우와! 이거 붕, 이거 붕어 아닌가 봐요, 이거.
우와, 그만, 우와, 금지야. <laughs>
잠깐만, 이거 붕어 아닌가? 아.
붕어 아니야?
어, 이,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잉어 아니면 향어야. 세븐님, 뜰채 한번 떠줘요, 좀. 아, 나 좀.
잠깐만, 나 지금 이게, 잠깐만, 나도 지금 못 움직여.
와. 와, 이 벌 받을 수밖에 없어, 이건. 꼬리 보여요, 꼬리? 호.
온다.
와, 팔 아파.
온다.
후.
뭐야!
오.
<laughs> 야, 꼬리가 <laughs> 떴는데 꼬리가 바깥으로 나와.
부채, 부채, 부채. 아우, 팔 아파.
야.
아우.
야, 이 무게 봐. 야, 오오오오오.
오. 저는 이런 게
예.
여기서 한다는 게 신기하네.
<laughs> 아니, 난 그리고 향붕어가 이만한 걸 난 처음 봐. <laughs>
자, 이거 잠깐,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오, 보여드려야겠어요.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 하겠네, 이거.
와따, 엄청나게 크다, 진짜.
자, 뜰채에서 지금 나오지도 않으려고 하는데.
야, 오, 야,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와.
자,
<laughs> 야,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돼?
와, 이거는 진짜, 이 꼬리가 어디 갔지, 근데? 자, 여러분, 가산 낚시터 붕어입니다. 좋아!
아, 이 진짜.
안 돼! 와, 야, 이건 오화가 나올 만하다. 야, 이거 어쩔 수 없다. 아이, 이쁘다. 자, 현재 시각 이제 아침 여섯 시 반이 돼서 날이 완전히 밝았습니다. 꼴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 눈이 많이 피곤하네요. 오늘 밤을 꼬박 한번 새봤더니 눈이 좀 감기려고 하는데 오늘 정말 열심히 했어요.
네.
예.
열심히도 했고 정말 즐거운 낚시였어요.
맞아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어, 밤낚시 때 입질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좀 깔짝깔짝거리다가도 어, 입질 폭이 쭉 파줘서 어, 오늘 케미 낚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챔질 타이밍 가져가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자, 저녁 먹고 나서 본격적으로 시작한 가산 낚시터. 어, 제가 영상으로 찍어보기는 이 낚시터가 처음인데요. 붕어 크기에 비해 어, 오늘 원줄하고 채비가 잘 버텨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가산 낚시터 물 맑고 어, 힘 좋은 붕어들과 함께 밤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븐피싱의 세븐과 자, 감사합니다.
픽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카운터기를 안 눌렀는데,
도대체 몇 수가 되는지 모르겠네.
아,
잠깐만요. <laughs>
자, 자, 좀만 옆으로. 우와. 아, 사이즈 좋은 거 하나 보여주고 싶어.
야, 너 바로 그 앞에 있다, 그 앞에. 마리수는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씨알 때문에, 이야, 풍족하네, 살림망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